라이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죠? 이륜차에 대한 열정을 계속 이어가고 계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냥 평범한 바이크가 아니라 바로 2026년형 대림 150 GVT 프랑 투어링 모터사이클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늘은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진주빛 화이트 컬러 모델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장거리 주행, 편안함, 그리고 스타일이 한 번에 어우러진 모델을 좋아하신다면 오늘 리뷰 끝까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외관입니다. 150 GVT 프랑 화이트 모델을 처음 보면 분명 두 번 쳐다보게 될 겁니다. 반짝이는 진주 화이트 도장에 은은한 크롬 포인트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전면에는 대담한 크루저 스타일의 헤드램프가 자리하고 있고 그 옆으로 매끄럽게 디자인된 방향지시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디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근육질 같은 느낌을 주어 과하게 공격적이지 않으면서도 투어링 바이크다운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넓게 벌어진 핸들바와 큰 윈드스크린은 고속도로에서의 편안함을 그대로 말해주고 사이드백은 단순 장식이 아니라 실제로 주말 여행 짐을 넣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특히 좋은 점은 대림이 디자인의 균형을 잘 잡았다는 겁니다. 그냥 흰색 페인트를 입힌 게 아니라 포인트 컬러, 블랙 파츠, 크롬 마감이 조화를 이뤄 고급 투어링 바이크의 분위기를 냅니다. 휠 디자인도 과하지 않으면서 멋스럽고 주차해 놓으면 다른 크루저 옆에서도 눈에 띕니다. 시트 역시 장시간 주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라이더석은 넓고 푹신하며 동승자석에는 등받이가 있어 2인 투어링에서도 훨씬 편안합니다. 전체적인 자세는 낮고 안정적이라 고속 주행에서 안정감을 좋아하는 라이더들에게 잘 맞습니다. 하지만 투어링 바이크라면 외모뿐 아니라 성능이 뒷받침돼야겠죠. 150 GVT 프랑은 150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배기량이 엄청 크진 않지만 한국 도심과 장거리 모두를 고려한 편안함과 효율성 중심의 세팅입니다. 연료 분사식, 수냉식 엔진으로 부드러운 토크 전달을 보여주며 고속도로에서 일정 속도로 달릴 때 정말 안정적입니다. 조용하지만 크루저 특유의 저음과 진동이 살아있어 제대로 된 바이크를 타고 있다는 감각을 줍니다. 한국에서 미리 시승한 라이더들에 따르면 도심 주행에서의 조작성이 훌륭하고 오픈 로드에서 더 빛난다고 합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 위주로 세팅되어 도로 요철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기어비도 투어링에 최적화돼 있어 잦은 변속 없이 속도를 유지하기 쉽습니다. 브레이크는 전후 모두 디스크에 ABS가 기본 장착돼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 연비 효율도 강점입니다. 투어링이라고 해서 100km마다 주유소에 들를 필요는 없습니다. 150세제곱센티미터 엔진의 경제성과 넉넉한 연료탱크 용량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주유 부담이 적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아직 대림에서 공식 가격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초기 유출 정보에 따르면 한국에서는 약 350만 물결표 400만 원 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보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물론 지역, 세금, 수출 여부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이 가격대면 입문자부터 경험 많은 투어러까지 모두 관심을 가질 만합니다. 출시일은 2026년 초로 예정되어 있으며 사전 예약은 그보다 몇 달 앞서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고 있고 화이트 컬러가 한국 모터사이클 커뮤니티에서 인기 있는 색상인 만큼 첫 생산분은 금방 매진될 수도 있습니다. 대림은 이번 모델로 스타일을 원하는 젊은 라이더와 실용성을 중시하는 중장년 라이더 모두를 겨냥하는 듯합니다. 제 첫인상은 2026 대림 150 GVT 프랑 화이트 투어러는 소형 투어링 바이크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모델 중 하나로 보입니다. 스타일, 편안함, 경제성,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특히 진주빛 화이트 컬러 덕분에 실제 가격보다 훨씬 비싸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국이든 해외든 이 모델이 출시되면 주목할 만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도로 위에서 이 바이크를 직접 보고 실제 오너들의 이야기를 듣게 될 날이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언제나 안전운전하시고 수평선 너머로 이어지는 길을 계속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모든 길에는 아직 쓰이지 않은 당신만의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